12월 5일 월요일 새벽 예배 본문의 말씀은 미가서 7장 1절로 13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미가서 7장 1절로 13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월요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7장에서는 계속됩니다. 어제 그제 말씀드렸어요. 6장과 7장까지 해서 하나님께서는 변호사로 또 검사의 모습으로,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피고인의 모습으로, 소송의 주제는 뭐냐? 왜 그들이 피고인의 자리에 섰어요? 우상숭배, 하나님을 떠나고, 그러한 이스라엘의 부패상에 대해서 또 언급을 하십니다. 그리고 7절 이하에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원의 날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시키실 것에 대한 모습들에 대해서 미가 선지자는 기록을 하는데 한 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7장 1절입니다. 재앙이로다 나여 그랬어요. 제가 며칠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미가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타락했고 자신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고 이스라엘 백성과 자신을 동일시했어요. 선지자의 리더로서의 모습이죠. 그래서 지금 재앙이로다 나여, 재앙이로다 이 백성들아, 이게 아니고 나도 재앙이라는 거예요. 자신도 거기 포함된다는 거예요. 재앙이로다 나여, 나는 여름 과일을 딴 후와 포도를 거둔 후 같아서 먹을 포도송이가 없으며 내 마음에 사모하는 처음 익은 무화과 나무가 없도다. 자, 이 말씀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서 무슨 풍년이 안 되고 흉년이 되고 열매가 없어지고 이런 1차적으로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 뒤에 있는 말씀 2절의 말씀과 비춰봤을 때 무화과 나무가 없다, 처음 익은 무화과 나무가 없다, 포도송이가 없다는 얘기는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의로운 사람을, 하나님만 섬기고 믿음을 지키는 사람을 찾아볼 수가 없다라는 말로도 해석이 됩니다. 2절 보시면 경건한 자가 세상에서 끊어졌고 그렇게 말해요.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경건한 자가 끊어졌고 정직한 자가 사람들 가운데 없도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예루살렘 선민 중에서 없다는 거예요. 무리가 다 피를 흘리려고 매복하며 각기 그물로 형제를 잡으려 하고, 서로 그냥 잡아먹으려고 다툼하는 그러한 당시의 이스라엘의 사회상을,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3절 두 손으로 악을 부지런히 행하고 선을 행하도 모자랄 판에 두 손으로 열심히 악을 행하고 그 지도자와 재판관은 뇌물을 구하고 권세자는 자기 마음의 욕심을 말하며 그들이 서로 결합하니, 즉 재판장과 재판사와 또 그 권세 권력 있는 사람들이 서로 야합해서 힘없는 사람들을 그것들을 빼앗고 그들을 압제하고, 이런 사회는 백성들이 정말 힘들죠. 이렇게 지도층이 타락하면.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4절 그들의 가장 선한 자라도 가시 같고 가장 정직한 자라도 찔레 울타리보다도 더하다. 그러니까 그들 중에서 그나마 선하고 그나마 정직한 자, 그래도 가시 같고 찔레 울타리 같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경건한 자가 없고 선한 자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의로운 자가 없다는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 멸망당할 당시와 똑같다는 거예요. 의로운 사람이 없어요. 그들의 파수꾼들의 날 곧 그들 가운데의 형벌의 날, 파수꾼들의 날, 형벌의 날 같은 의미입니다. 네 임하였으니 이제는 그들이 요란하리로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면 난리가 날 거라는 것을 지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5절 너희는 이웃을 믿지 말며 친구를 의지하지 말며, 이웃을 기쁘게 또 이웃을 선하게 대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믿지 말라라고 말하는 것은 그만큼 서로서로 거짓말하고 서로서로 죽이려고 하고 이런 사회가 됐다는 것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내 품에 누운 여인에게라도, 이게 누구예요? 아내죠. 내 입의 문을 지켜라. 아내까지도 이제는 믿지 못하는 상황이 된 거예요. 한 집에 사는 아내까지도. 그러니까 이스라엘 당시에 이스라엘이 얼마나 정말 타락했는지를, 얼마나 악했는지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6절, 아들이 아버지를 멸시하며, 호로자식이죠. 딸이 어머니를 대적하며, 콩가루 집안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하리니 사람의 원수가 곧 자기의 집안 사람이로다. 서로 화목하고 아버지를 존중하고 어머니를 존경하고, 예? 서로 사랑하고 살아야 될 가족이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원수처럼 지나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지옥이지 어디가 지옥입니까? 지옥이 따로 있어요? 남편과 아내가, 부모와 자식이, 부부간에 이게 지옥이죠, 뭐. 응? 당시에 죄가 가득하고 우상숭배가 가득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그랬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이 미가 선지자는 7절부터는 또 이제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판 후에 하나님은 우리를 회복시키실 거고 구원시키실 것에 대한 믿음이 있었어요. 그 모습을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7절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실 것이다. 하나님이 구원하실 것에 대한 믿음이, 확신이 지금 미가 선지자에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미가 선지자의 믿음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 그 믿음의 확신에 의한 구원의 회복에 대한 모습들이 8절부터 이어지는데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아라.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고 어두운 데에 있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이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은 넘어진 것 같지만 그래서 너희가 나를 조롱하고 비웃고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일으키실 것이고 하나님이 나의 빛이 되어주실 것이다. 이런 믿음이 미가 선지자에게 있었습니다. 9절 봅니다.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니 그의 진노를 당하려니와. 내가 범죄했기 때문에 죄를 받는 건 당연하다. 그러나 마침내 주께서 나를 위하여 논쟁하시고 심판하시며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시리니 내가 그의 공의를 보리로다. 내가 비록 죄져서 하나님 앞에 심판받지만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여호와가 되시겠다고 하시고 나는 너희들을 구원하시겠다고 하신 그 언약, 그 약속, 그 하나님의 신실함, 그 하나님의 공의를 나는 믿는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0절 봅니다. 나의 대적이 이것을 보고 부끄러워하리니 그는 전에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여호와, 네가 믿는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네가 믿는 여호와가 어디 있느냐? 그러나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조롱하던 세상 사람들, 그 대적들, 너희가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네 하나님 여호와가 어디 있느냐라고 말하던 자가 그가 거리에 진흙같이 밟힐 것이니 그것을 내가 볼 것이다. 아주 미가 선지자의 그 믿음, 확신, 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11절 내 성벽을 건축하는 날, 곧 그날에는 지경이 넓혀질 것이다. 여기서는 그 선민들, 하나님의 백성들, 성벽을 건축한다. 회복하는 걸 의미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게 되는 회복을 의미하면서 오늘날의 교회를 의미하죠.
교회의 지경이 넓혀진다. 이 말은 구원받는 수가 많아질 것이다. 12절 그날에는 하나님의 심판의 때에는 그리고 하나님이 회복시키는 날에는 앗수르에서 애굽 사람 성읍들까지, 애굽에서 강까지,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이 산에서 저 산까지의 사람들이 내게로 돌아올 것이나. 첫 번째로는 흩어진 유대인들이 귀환하는 걸 의미하고요. 포로 귀환. 두 번째로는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교회로 모이게 할 것이라는 거죠. 구원의 방주로 하나님이 모이게 하실 것이다. 13절 그렇게 하지만 그 땅은, 이거는 12절에서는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님의 사람들이 교회의 방주라는 구원의 방주, 교회로 모일 것이나 그 땅, 즉 교회 밖에 있는 세상에는 그 주민의 행실의 열매로 말미암아 황폐하게 될 것이다. 교회 밖에 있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영접하지 않는, 예수님의 구원의 그 십자가의 도를 영접하지 않는 교회 밖에 있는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의 행위의 열매로, 그들의 선택대로, 그 열매로, 행위대로 그들은 심판받고 황폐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는 사람을 오염시키고 그 죄가 있는 죄인이 있는 그 땅은 또 황폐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악덕 기업주가 있는 회사는 황폐해요. 지옥과 같아요. 그러나 선한 마음이 있고 하나님을 잘 신실하게 믿는 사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있는 회장으로 있는, 사장으로 있는 회사는 그것이 곧 천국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을 때 내가 어디에 있든지 천국을 누리게 될 것이지만, 내가 죄 가운데 죄의 종노릇할 때 내가 아무리 좋은 곳에 있어도 그곳은 지옥과도 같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아래, 하나님의 통치 아래 거하심을 받는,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말세 지말이라고 하는 이 시대에 미가 선지자가 가졌던 믿음, 확신했던 그 믿음, 그 믿음을 끝까지 붙잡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새날 주시고 생명 주시고 하루를 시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들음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신 본문을 통해 주신 말씀들을 가슴에 기억하며 이스라엘의 타락함과 부패상이 나에게는, 내 모습에는, 내 생활 속에서는 발견되지 않는지를 살피게 하시고, 만약에 그러한 모습이 있다면 철저하게 뿌리 뽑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하시고, 아버지, 말세 치마를 저희들이 살지만 미가 선지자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확신을 갖고 있었던 것처럼 저희들도 말씀에 대한 확실한 믿음, 언약의 믿음을 소유하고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한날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